우리 유하가 쌀과자를 먹기 시작했네요. 아이고, 이 분유 알러지가 이렇게 아직 안 없어졌어요. 우리 유하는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잘 먹네. 자, 쌀과자를 위해서 보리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짜란. 우와, 우리 유하 장하다. 이제 그릇 안 집어 먹고 과자를 먹어요. 우와, 우와. 냠냠냠냠냠냠냠. 보리차를 섞어서 먹어야 돼, 유하야. 보리차, 보리차. 그렇지. 보리차. 그렇지, 그렇지. 어이구, 어이구, 보리차 잘 먹네. 우와, 보리차도 잘 먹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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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어. 어이구, 잘 먹어. 좋았어, 좋았어. 어, 쌀과자도 잘 먹고요. 보리차도 잘 먹어요. 이야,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 야, 이거 엄마가 반 개만 주라 그랬는데 이거 하나 다 줬는데 괜찮겠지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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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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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 무슨 뜻이야? 응, 응, 응. 야, 넌 코로도 먹는구나. 우리 야 코로도, 어이구, 코로도 먹어요. 보리차 타임. 그렇지. 그렇지. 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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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그 표정은 뭐야? <laughs> 유하야, 그 표정은 뭐야? 음, 웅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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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웅냐, 웅냐, 맛있어. 웅냐, 웅냐, 맛있어. 웅냐, 웅냐, 맛있어. 야, 잘 먹네. 먹는 거는 가르쳐 주지를 않아도 어떻게 이렇게 잘 먹을까요? 아, 너무 신기합니다. 아니, 다 먹었어. <laughs> 유하야, 이제 목 맥히니까 보리차로 마무리. <laughs> 먹는 건 행복해. 뭐니 해도 발가락이 최고야. 우리 유하는 발차기 뿅뿅 발차기 뿅뿅. 뭐니 뭐니 해도 발가락이 최고야. 뿅뿅 뿅뿅 뿅뿅. 아빠랑 유하랑 단둘이
있는 시간이야. 아빠랑 아빠랑 너는 어떠냐?
발차기 뿅뿅 뿅뿅 뿅뿅.